반갑습니다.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정전 수행편 제이 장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에 들어가기 전에 이 훈련법과 일원상의 관계, 그리고 원불교 교사에서 훈련법이 어떻게 시행되는지를 한번 전반적으로 이렇게 아웃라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교 후 동기에서 진리적 종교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 제시되고 있는데요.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은 바로 개교 후 동기의 사실적 도덕의 훈련의 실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훈련이 나오는데 훈련은 다른 말로 하면 공부요, 단련이요, 수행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이 훈련은 반복의 새로움 또는 이 반대로 새로운 반복. 에, 반복이면 같은 것을 계속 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이것은 새로움이 내용인 반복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은 어, 이러한 훈련은 단련의 미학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원불교 훈련은 삼학입니다. 삼학을 말하지 않는, 그러니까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의 내용이 없는 훈련은 원불교 수행이 아닙니다. 이 삼학으로서 수양력, 연구력, 취사력의 삼대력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원불교의 훈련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육 대 요령이죠. 초기 간행물인 초기교서, 초기교서인 육 대 요령에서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을 공부의 요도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훈련법은 공부, 공부 요긴한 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에, 훈련은 공부의 요도의 구체적인 방법으로 수행의 새로운 버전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정기훈련은 공부인에게 정기로 법의 훈련을 받게 하는 것이라고 맨 앞에 그 나오고요. 상시훈련은 공부인에게 상시로 수행을 훈련하는 것이라고 정의되고 있는데요. 이 법의 훈련, 법의 훈련이라고 말할 때는 일원상에 근원한 삼학의 공부법을 전문적으로 단련하는 그러한 정기훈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수행을 훈련시키는 것은 일원상에 근원한 삼학 수행을 일상에서 단련하는 상시훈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소태산 대종사의 훈련에 대한 시각, 그 관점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훈련은, 대종사님이 말한 훈련은 일원상에 기반한 훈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일원상은 외부에서 오는 어떠한 기준이 아닙니다. 일원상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결함이 있어서 훈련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게 훈련이다 하면은 뭔가 결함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만회하려고, 그 핸디캡을 만회하려고 하는 그러한 훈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래 온전한 일원상이라는 자각이 선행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 온전한 일원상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는 훈련하는 것입니다. 훈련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어떠한 이상을, 어떠한 이상, 아주, 아주 좋은 그러한, 그러한 것을 우리 내부에 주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이상의 추구는 우리를 부족한 존재로 여기게 해서 자칫 잘못하면 자기 비하로 몰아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훈련을 한다는 것은 본래 부족한 일원상을 우리가 자각하는 것이고, 본래 부족한 일원상을 우리가 망각했다고 하면 이것을 다시 세워서 우리는 그 일원상으로 훈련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훈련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이상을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각성, 자기 성숙, 이러한 것을 통해서 스스로 발현해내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훈련은 결국은 자율입니다. 자기 스스로 그것을 이렇게 어, 리듬을 타는 거죠. 조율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원상에 바탕한 자기 초월이요, 자기 심화요, 자기 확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실적 도덕의 훈련이고, 이 사실적 도덕의 훈련의 구체적인 내용이 바로 정기훈련, 상시훈련이다. 이렇게 우리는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의 정기와 상시에 대한 정의입니다. 정기가 무엇이고 상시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정기는 정할 정, 기간 기로 일정한 기간 동안 또는 일정한 기간마다, 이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정한 기간 동안을 우리가 보통 선기, 선을 나는 기간 이렇게 말하고요. 일정한 기간마다를 예회, 일정한 아, 기간마다 모이는 것, 그래서 예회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에 비해서 상시는 항상상, 때시, 이게 평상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기훈련은 일정한 기간을 정한 그 정할 때의 기간이라고 한다면, 상시훈련은 평상시 일상에서 우리가 하는, 일상에서 하는 그런 훈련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셋째로 훈련법의 시행입니다. 실제로 소태산 대종사께서 어떻게 훈련, 이 훈련법, 정기훈련, 상시훈련을 시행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다는 것이죠. 원불교 교사에 준해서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태산 대종사 십상 중에서 신용정법상이 나옵니다.
신용에서 법을 굴렸다. 굴릴전 쓰자, 쓰지 않습니까? 전할전자가 아니라 굴릴전이에요. 신용에서 법을 굴린 그러한 모습. 음, 이죠. 이게 정기훈련과 에, 그 신용정법상은 한마디로 말하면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을 시현, 이게 보여주신 거죠. 시연, 어, 시연이다 이렇게 말해도 타당할 것입니다. 우리가 에, 신용정법상의 내용의 주축 내용은 이 정기, 상시, 양대 훈련을 계속 우리에게 실제로 대종사님께서 보여주신 것이죠. 제자들과 함께. 익산총부는요, 결국은 신용정법상의 도량입니다. 총부가 있는 곳이 신용이지 않습니까? 익산총부, 그게 바로 익산성지인데 익산성지의 한 축이 바로 신용정법상이란 것이죠. 자, 대종사님께서 공식적으로 회상을 연 곳이 바로 익산성지인데, 그게 바로 예, 신용이죠. 신용. 이곳에 새롭게 시작하는 이 갑자년, 원기 구 년, 천구백이십사 년, 이게 갑으로 시작하잖아요. 갑, 갑을, 갑도 처음이고 자도 처음이잖아요. 자축, 인좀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자축, 인묘, 진사 이렇게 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원기 구 년을 기점으로 회상을 펴, 펴신 것이로, 익산성지는 이 문화사적으로 보면은요, 미륵사상을 품고 있는 미륵산, 미륵사 석탑이 있는 이 미륵산의 정기가 이렇게 흘러서 신용벌로 내려왔다, 이렇게 우리가 문학적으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신용은 어, 새로운 용이죠. 신용, 새로우신 용. 이게 이제 일제시대 때 지명을 만들면서나 두 지형을 막 합쳐갖고 만든 말이지만, 이 말을 그냥 신용이란 말 자체를 풀어보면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새로운 용으로 의미를 부여하면 새 회상이 펼쳐진 정신개벽의 도량이다. 우리는 그렇게 신용벌을 풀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신용벌에서 소태산 대종사는 원기 십 년, 천구백이십오 년이죠. 익산총부를 건설하고 일 년 뒤에 음력 삼월에 새 교법을 지도 훈련하기 위하여 정기훈련법과 상시훈련법을 제정 발표하십니다. 즉 정기훈련법과 상시훈련법으로 매 동하선, 동선, 하선이죠. 육 개월씩 이걸 난 거죠. 이게 정기훈련 육 개월, 상시훈련 육 개월을 시행, 시행한 것입니다. 원불교 교사 제이 편 제일 장 훈련법의 발표와 시행의 내용 중 그 한 대목입니다. 자, 정기훈련은 매년 정기로 공부를 훈련시키는 방법으로서 동하 양기의 선으로 하되, 하선은 음력 오월 육일에 결제하여 팔월 육일에 해제하고, 동선은 십일월 육일에 결제하여 이듬해 이월 육일에 해제하며, 과정은 염불좌선, 경전, 강연, 회화, 문목, 성리, 정기일기, 주의, 조행, 수시설교 등 십일 과목으로 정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중에서 수시설교가 후에 상시일기로 대체가 됩니다.
당시는 농경사회였기에 농한기인 음력 오월 육일부터 음력 팔월 육일에 하선을, 그리고 음력 십일월 육일에서 이월 육일에 동선을 놨던 겁니다. 이 기간이 비교적 그래도 농한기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농번기에는 이 나머지 기간이죠. 나머지 기간은 상시훈련을 실시했다는 것이죠. 이게 동화선은 소태산 대종사 당시에 정기훈련을 달리 표현했다는 말입니다. 정기훈련의 다른 말이 동선, 하선 그렇게 쓴 것이죠. 자, 정기훈련은 음력 시월, 이게 천구백이십오 년 을축 하선을 시작으로 소태산 대종사 열반해인 원기 이십팔 년 천구백사십사 년 계미년 임오동선. 왜 임오동선이냐면 시작은 임오년, 앞에, 앞에 년에 시작해서 계미년이 끝나기 때문에 이름을 지을 때는 임오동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임오동선까지 십구 년간, 원기 십오 년 경오동선을 휴선, 그때는 좀 쉬게 됐는데 선을, 경오동선 휴선을 제외하곤 아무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삼십오 회에 걸쳐 꾸준히 시행되었던 것입니다. 아주 그 동화선을 꾸준히 이렇게 진행을 시킨 것이죠. 자, 에, 훈련법의 발표와 실시의, 실시의 다 그 중에서 어, 또 한 대목입니다. 앞에 했던 대목의 대목을 이어서 또, 또 뭐 말씀을 드려보면, 상시훈련은 상시로 공부하는 방법으로서 상시응용 주의사항 육 조와 공부인이 교무부에 와서 하는 책임 육 조를 정하였고, 이 모든 조항을 실질적으로 대조 연습하기 위하여 유무념 조사와 상시일기 조사법을 정하였으며, 문자 서식에 능치 못한 사람을 위하여 태조사법을 두어 유무념을 대조하게 하였다. 특히 일기조사법은 매일 공부의 실행 여부만 조사 기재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 육진, 물질 삼방면으로 해시 해수한 것도 대조 기재하며, 공부사업 생활 삼방면의 의견 제출과 삼십 개문의 범과 유무도 대조 기재하되, 이 공부를 달로 검사하기 위하여 매월 단장조사법을 정하였고, 해로 검사하기 위하여 매년 교무부 보고법을 정하였으니 그 방법이 심히 간명하고 맥락이 또한 서로 관통되어 유무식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근기에 따라 바로 정법이 들게 하는 훈련의 강령이 되었다. 아, 여기 이제 교무부에 와서 하는 책임할 때 이 교무부가 현행 정전에서 교당으로 바뀌죠. 그래서 이게 현재 우리가 교당의 의미하고 당시의 교무부라는 것은 약간의 대차는 있다. 그러나 현재는 교당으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상시훈련은 상시응용 주의사항 육 조와 교당 내왕시 주의사항 육 조를 제정하여 상시의 수행을 훈련시키고 교당 내왕, 내왕을 통해서 공부를 점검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주 프로그램 내용이 삼예회, 단회, 그리고 경의문답, 유무념 대조, 태조사 등의 일기법 등이 대표적인 상시훈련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단회가 나, 등장하는데요. 단회도 이 당시의 내용으로 보면 삼예회의 한 프로그램으로 어, 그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따로 단회를 한 게 아니고 우리가 그 법회 보지 않습니까? 법회의 한 종류로 이때 진행이 됐고, 일기법의 경우에도 일기를 쓰는데 유무념대조, 그 다음에 태조사법 이런 그 방법이 나오죠. 그러니까 정식, 그 다음에 간이, 이렇게 해서 네 종류의 그 일기법이 나옵니다. 정식으로 쓰는 일기, 그 다음에 간이로 쓰는 일기, 그 다음에 유무념, 대조, 그 다음에 태조사 이런 방식도 나오고, 그래서 이걸 대종사님께서 이게 골라서 선택해서 해, 하도록 신청해서 하는 거죠. 신청. 그리고 신청을 받았어요. 그냥 교도가 되면 다 하는 게 아니라 신청한 사람이 그걸 진행하는 걸로 됐다가 나중에는 일정한 자격, 자격을 부여해서 자격이 있는 사람은 하게, 이제 허가제 비슷하게 이런 방법도 있어서 우리가 이 내용 같이 그냥 모든 사람이 이것을 다 한다 이런 식으로만 이 내용을 이해하면 조금 곤란할 것입니다. 어쨌든 다양한 방식으로 상시훈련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셨다. 그리고 또 이어서 원불교 교사 제이 편 제일 장 훈련법 발표와 실시 그 내용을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원기 십 년 천구백이십오 년 을축 오월 육일에 대종사 새 훈련법에 의하여 첫 정기훈련을 실시할 때 총부 가옥이 아직 협참함으로, 그때 이때는 그 본원시라고 꼭두마리집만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전음광, 전음광 선생님 그 사택이죠. 사택이 있는데 그, 그 집이 총부보다 더, 어, 그 나, 나았던 그 상황이 더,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총부 가옥이 아직 협착하여, 협착하여 임시로 군의 개인 가옥, 전음광 집이죠. 일부를 빌려 교무 송도성 의 지도 아래 십여 명의 남녀 선원이 하선 훈련을 받게 하였고, 십일월에는 교무 이춘풍의 지도 아래 이십여 명의 남녀 선원이 동선 훈련을 받게 하시니 이 양기의 선이 세외상 정기훈련의 원시가 되었다. 그러니까 초선은 이게 원시, 원래 훈련의 시작은 바로 총부 전음광 이곳이다. 이렇게 지금 발표되어 있는 거죠. 교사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 정기훈련은 일반 선원의 공부를 단련하는 중요한 기관이 될 뿐 아니라 초창기에 교무를 양성하는 유일한 방도로 활용되었으며, 훈련 장소는 그 후 공회당을 신축하여 강구한 가운데 선원훈련의 명맥을 이어나왔다. 정기훈련에 대해서 대종사님께서 그 어려워, 어려워도 계속 하셨다. 이 내용이죠. 그러니까 원불교 정기훈련의 시원지는 원기 십 년 하선의 시행지인 익산총부의 전음광가, 전음광 그 사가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또 공회당, 우리가 이제 공회당 가볼 수 있지 않습니까? 공회당은 이러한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의 중심 훈련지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공회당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자, 그리고 동화선의 정기훈련은 초창기 교무 양성 기관이기도 했던 거죠. 이게 교역자 양성 기관이었죠. 이게 동화선을 네 차례 수여, 동선이 됐든지 하선이 됐든지 네 번을 수료를 하면 교역자 자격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 대표적 인물이 누구냐면 공타원 조정권 선지님과 융타원 김영신 선지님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당시 교무라는 호칭은요, 교당이나 선원을 맡아, 맡아 역할을 했던 그러한 호칭이었어요. 이게, 이게 뭐냐면 직책명이에요. 역할명. 지금같이 한번 전무추진 이코르, 전무추진 이코르 교무는 아니었어요. 예. 하여간 그 지금하고는 그 교무라는 호칭 명칭도 좀 다르다. 이렇게 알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끝으로 흥미로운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융산 송천흥 교무의 열린 시대의 종교사상이 실린 내용인데요. 총부건설 초창기에 소태산 대종사의 큰 지지자였던 신분이 두터웠던 백학명 선사가 총부에 와서 얼마간, 아마 본원실로 보고 있는데요. 예, 얼마간 화두선을 지도했음을 의산 조갑종 법사가 증언함. 그러나 화두선만을 강조하는 전통적인 한국선은 소태산 대종사의 십일 과목 훈련 중심의 지도 원리와 달랐고, 또 대종사에 대한 제자들의 정신적 숭배가 지극함을 간파하고 스스로 선지도를 포기했다 함. 이게 열린시대 종교사상 삼백구십사 쪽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내용을 보면 소태산 대종사의 정기훈련 십일 과목은 선불교 전통 화두선과는 내용이나 분위기가 달랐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원불교 어, 훈련의 어떤 그 정체성이 그 이 안에 그 있는 것이죠. 이처럼 신용전법상은 소태산 대종사께서 제자들과 함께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을 통해 일원회상의 법을 펴신 전법, 분리전자, 전법의 시범을 보여주신 곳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정기훈련과 상시훈련의 실현지인, 시행지인 이 익산 전법지, 그러니까 익산 성지죠. 신용전법지인 익산 성지를 순례하며 현장에서 느껴지는 훈련의 의미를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 앞으로 전문강 그 집터, 또 공회당 이런 곳에서 우리가 훈련을 나는 그 영광 같은 경우를 우리가 한번 이렇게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훈련법과 일원상 그리고 훈련법의 시행을 원불교 교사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전 이야기꾼 방길튼 교무였습니다.